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어색하게 시작한 것 같은데 자기소개만 간단하게 한번.
<laughs> 네. 네. 네, 울산에 살고 있는 26살 박가빈이라고 하고요. 레오의 보호자입니다. 일단 레오는 agility는 배운 지 이제 3주차 됐거든요. 맨날 낮은 높이에서 했었어가지고 좀 이제 올려서 해볼까 싶어서. 레오!
독스포츠는 제가 정확히 어떤 건지 잘 몰라서.
저도 전문가가 <laughs> 아니어가지고 뭐라 말씀을 함부로 드리긴 어렵지만 일단 개랑 사람이 같이 즐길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은 이제 높이 조절해야 돼가지고 3개 정도만 해놓는 건데 원래 풀코스를 다 뛰면 못해도 한 6개, 7개는 되거든요, 장애물이. 그러면은 개보다 사람이 더 힘들어요.
그냥 지금 강아지 좀 성격이나 그런 건 좀 어떤가요?
성격이요? 다 좋은데 일단은 개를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관심이 없다 해야 되나? 처음 봤을 때는 인사를 하러 가요. 근데 인사 다 하고 냄새 맡으면 이제 관심이 없어져요. 약간 그런 <laughs> 스타일이고 개보단 사람을 더 좋아해가지고 사람한테 되게 잘 가요.
제가 지금 잠깐 봐도 얌전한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네. 네. 얘가 저기 짖는 게 뭐 진짜 막 반갑고 신나면 짖거든요, 얘가. 짖는 것만 빼면 뭐 그렇게까지 하자는 없는 친구. <laughs> 짖는 게 제일 큰 하자라 문제긴 한데. 레오, 앉아. 기다려. 레오, 뛰어! 옳지, 뛰어! 레오, 뛰어! 아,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앉아. 옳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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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옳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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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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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더워가지고 체력이 벌써. 레오, 뛰어! 옳지! 옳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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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왜 자꾸 옆으로 새지? 그걸 다 넘어뜨리면 안 되는데, 레오야. 너 대회 못 가겠다. <laughs>
여기 지금 45.
네, 제가 알기로 아마 이거보다 더 높거나 한 이 정도 크기는 될 거거든요, 높이가.
뛰어! 옳지! 옳지!
이게 혹시 요거를 하게 된 계기 같은 게 따로 있었나요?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열심히 뛰면 그래도 어느 정도 초심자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시작해봤어요. <laughs> 더워? 물 줘? 야, 얼마나 더우면 물이 벌써, 얼음이 벌써 다 녹았다. 기다려. 옳지, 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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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레오! 이리 와! 빨리, 빨리, 레오! 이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아유, 더워. 마지막, 진짜 마지막. 옳지, 뛰어! 옳지. 됐어? 놔.
<laughs>
놔, 놔. 원반 해줄게.
그럼 키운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6년 됐어요.
엄청 오래됐네요.
네, 옛날에는 막 더워도 잘 뛰어다녔는데 나이 드니까 이제 안 뛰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엎드려. 엎드려. 아니, 레오야, 니 혼자 하지 말라고. 내가 안 시켰잖아. 엎드려. 엎드려. <laughs> 아, 진짜. 일어나. 엎드려. 기다려. 굴러. 옳지. 옳지. 레오. 레오. 가져와. 옳지. 더우니까 자꾸 안 하려고 지금.
네, 그늘에 가려고.
예. 해만 없으면 딱 좋은데 날씨가.
그죠? 지금 딱 시원한데.
그니까요.
이제 바로 나오네, 저. <laughs>
<laughs> 진짜 더운 거 진짜 기가 막히게 구별한다니까요.
독스포츠라는 게 일반적으로 뭔가 원반 던지고 공 던지고 하는 그런 거랑 좀 다른 건가요?
네. 원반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프리스타일이라고 해가지고 기술을 섞어서 얘가 뛰어 올라서 막 나한테 안긴다든지 내 등을 타고 올라온다든지 이런 류의 좀 기술들을 선보이는 걸 프리스타일이라고요. agility는 beginner, novice, 뭐 expert 이런 식으로 갈 건데 그게 뭐 사람으로 따지면 초급, 중급, 고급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뭐 초반에는 그냥 이런 간단한 것만 하고 그 외 단계가 올라갈수록 뭐 저런 시소도 타야 되고 아니면 저 weave pole이라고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해야 되고.
지금 하시는 게 이제 그러면 그 agility?
네, 맞아요. 지금 하는 게 agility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나 둘 셋 세우고 하나 둘 셋 세우고 아예 초급 1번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한두 살 때나 좀 대회를 좀 뛰다가 제가 못 던지니까, 왜냐면 경기들이 다 경기도권, 서울권이 막 이런 데서 열리기 때문에 상도 못 하는데 단순 재미만으로 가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한 번 갈 때마다 거의 한 15만 원은 넘게 깨지니까 대회 비용도 한 3만 원인가 종목당 3만 원인가 4만 원인가 그 정도 해요. 하고 싶어도 잘 못하게 되는 <laughs> 그런 느낌이어서.
이게 강아지 키우다 보면 제가 봐도 이제 좀 골치 아픈 거 당연히 있을 것 같은데 그 반대로 좀 좋았던 점이나 좀 그런 건 없을까요?
네. 네. 좋았던 적이요? 일단 생김새로 좀 안정감을 느끼는 그런 건 있긴 해요. 왜냐면 진짜 사람 절대 못 무는 애거든요. 어떤 일화가 있었냐면, 레오! 이리 와! 신호등 기다릴 때 무조건 저희가 앉아서 대기를 해요. 근데 어떤 할아버지께서 뭐 낯설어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지나가시다가 이제 레오 꼬리를 못 보고 밟으신 거예요, 세게. 놀래서 막 소리 지르면서 저한테 안기더라고요. 절대 개를 안 문다 이런 말은 못하지만 사람은 절대 안 물 수 있겠다를 약간 그때 확신을 했었죠. 사람을 좀 되게 좋아하는 게 좀 좋죠. 아무래도 이제 어딜 가면 이쁨 받고 이러니까 뭐 사람들이 막 착하고 착하네 이쁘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니까 좀 뿌듯한 것도 있고. <laughs> 기다려, 이리 와, 이리 와. 그래서 보통 이런 깔때기로 번호를 매겨요. 이게 만약에 1번, 2번, 3번, 4번이다. 그러면은 대회 시작하기 전에 시간을 줘요. 코스를 외울 시간을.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중에 독스포츠 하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게 뭐 주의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건 좋으니까 꼭 해보라거나 그런 게 좀 있을까요?
네. 일단 반려견하고 신뢰를 쌓기 위한 진짜 제일 빠른 지름길인 것 같긴 해요. 같이 뛰면서 뭔가를 이뤄낸다는 쾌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보호자와 강아지의 신뢰 관계를 좀 해보고 싶다. 좀 형성을 하고 얘랑 나랑 좀 더 돈독한 관계가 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좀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 일단 agility나 뭐 원반이나 전부 다 기다리거나 그 명령어가 무조건 말을 듣는 게 일단 기본 우선순위거든요. 왜냐면 다른 대회장에 갔는데 대회장 밖으로 막 이탈해서 다른 개한테 가면 안 되고 다른 사람한테 가면 안 되고 이러기 때문에 무조건 앉아, 기다려, 엎드려 이 정도는 와, 이 정도는 무조건 되는 애들만 좀 교육을 해서 시키면 어지간한 교육들은 진짜 많이 쉬워질 거예요. 왜냐면 기본 교육의 기본은 전부 다 기다려랑 뭐 인내심이랑 그런 게 전부기 때문에.